경민대학교에서는 수많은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재정 지원 사업. 그중에서 이번에 저희가 선정이 된 사업이 고등직업교육 거점 사업이라는 사업입니다. 그 사업을 위해서 4개 학과가 만들어졌는데 의정부시와 협력해서 하는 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의정부시에 있는 수요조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2등한 학과가 패밀리 케어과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교수님들?
네, 네, 맞습니다.
네. 뭘 케어하겠다는 겁니까?
저희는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그냥 가족 케어라고 하지 왜 패밀리 케어로 했어요, 그러면? 좀 있어 보이나?
지금 이제 사회 서비스의 주제가
<laughs> 예, 패밀리니까.
예,
지역 통합 돌봄 서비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아, 그렇군요.
먼저 그 기본이 가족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그럼 이 패밀리에, 가족에 속하는 대상이 누구누구일까요?
네, 가족에 속하는 대상은 뭐 다양할 수도 있는데요. 뭐 노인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유아, 또는 뭐 어쨌든 가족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가 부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가족의 문제들을 한번 좀 자세히 지역에 있는 그런 분들을 한번 보자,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의정부시하고 같이 해야 되는, 지역사회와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이 경민대학의 패밀리 케어가 포커스를 해야 될 대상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클라이언트 대상자를 하는 서비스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들을 돌보고 있는 부양자나 가족에 대한 서비스는 부족한 게
네.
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해서 그들을 위한 상담, 또 생활 서비스나 또는 지역, 그러니까 직업에 대한 부분들도 좀 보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좀 지역사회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게 목적입니다.
음,
그러면 이 고등직업교육 거점 이 사업의 중점은 지역민을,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어떤 분들을 집중적으로 이 패밀리 케어과에서 모셔서 했으면 좋겠는가 하는 아이디어가 있으신가요?
네, 음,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람을 좀 사랑하는 <laughs> 분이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나는 안 되겠네. 아, 정말.
<laughs> 그리고 이제 다양한 어떤 경험을 갖고 계셔서 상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일가적 양립이 좀 되셔서 또 경력 단절되신 여성분이나 또는 자영업자 분들, 예.
<laughs> 예. 그런 분들. 그러니까 요즘에 쓰는 우리의 용어로 얘기하면 사회적 약자, 취약계층, 재직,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기 뭐지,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시는 재직자, 뭐 소상공인 이런 분들, 자영업자 이런 분들을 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저 같은 뭐 30년 이상의 교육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도 사실은 상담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상담을 하면 좋겠는데 경민대학교 패밀리 케어과에서는 어떤 상담에 치중을 하고 싶으신지.
음, 저희가 가족 케어할 때 가장 먼저 드러나는 것이 사실은 아동이나 청소년에서 드러나서 결과적으로 가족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발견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소년들에게 좀 포커스를 좀 두고,
네. 그럼 이제 특성화된 커리큘럼이라고 하면 사회복지, 그다음에 청소년 상담 이런 쪽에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직업 상담도 관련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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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업 상담까지. 특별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신설돼서 야심차게 의정부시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학과이기 때문에 교수님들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 입학하면 이런 거 해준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네, 입학하면 물론 이제 다양한 자격증을 좀 취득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기도 하고요. 또 네, 대학 내에 저희가 이제 그 상담센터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확산해서 실제로 상담을 직접 실습할 수 있도록 또 인턴십이나 또 수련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저는 개그로 물었는데 다큐로 답을 하시니까 입학하면 점심을 <laughs> 사주겠다, 선착순 3명에 한해서는 뭘 주겠다 이런 거 있는데, 아무튼 상담센터가 있어서 그런 실습이나 이런 기관과의 연계 이런 게 문제가 없겠다, 그런 특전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laughs> 네. 아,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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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수님 특전 없어요? 교수님 개인 특전?
저는 최선을 다해서 <laughs> 졸업할 때까지 그 이후까지도 열심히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저로서는 이 패밀리 케어과에 들어오시는 첫 번째 세 분에 한해서 아주 진하게 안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될까요?
네, 네, 네.
<laughs> 거부할 분도 있겠죠, 그죠? 네. 제일 힘든 게 뭐세요? 교수하시면서 이제 교수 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일단은 이제
1단 말고 2단 없어요?
<laughs> 2단으로는요.
<laughs> 네.
하다 보니까는 이제 현장에 있는 걸 되게 많이 전달해 주고 싶고 또 이런 이론적인 것도 보충이 돼야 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긴 한데 애들한테 좀 어떤 지금 학교에서 제공되어져 있는 VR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접목시켜 가지고
후회 안 하세요? 교수 되신 거?
아직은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다.
곧 후회하게 될 거예요. <laughs> 교수님은 어떠세요?
저는 원래 교수가 꿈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아니었지만, <laughs> 예, 아니었지만, 예, 예, 학생들을 가르치는 데는 보람은 있고요.
<laughs> 아니었지만 하다 보니까 그게, 네.
네, 뭐, 어쨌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아무도 교수님들 중에서 아무도 저한테 물어보지 안물 안공이지만 저는 역시 가르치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그건 너무 좋은데 이제 교수로서 학생들을 케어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수많은 행정들 이런 것들에 좀 지친다.
맞아요.
예, 그래서 좀 재충전이 필요한데, 총장님께 얘기해야 되나?
음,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다시 한번 우리 교수님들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는데 패밀리 케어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